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라스베이거스 총기 난사의 사상자가 오백 명을 넘어서면서 미국 역사상 최악의 총기 범죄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조직적인 테러가 아닌 육십 대 백인 남성의 단독 범죄로 추정되고 있는데 범행 동기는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먼저 라스베이거스에서 이조훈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밴드의 연주가 시작되는 순간 콩 볶는 듯한 소음과 함께 총탄이 날아들면서 관중들이 쓰러지고 공포에 질려 달아납니다.
A lot of people that weren't weren't gonna make it, that, but we still try to get them out of there.
주저앉은 연인을 감싸고 쓰러진 여성에게 인공호흡을 해봅니다. 사건 발생 이틀째 미국 라스베이거스 총격의 사망자는 쉰아홉 명으로 늘었고 부상자도 오백 명을 넘었습니다.
I knew he was shooting from that hotel. And right then and there, he took my leg out.
뒤에 보이는 건물이 범행 장소인 만달라이 베이 호텔입니다. 범인은 지상으로부터 약 백십 미터 높이 삼십이 층에서 삼백 미터쯤 떨어진 공연장에 모인 이만 이천 명의 관중을 향해 무차별 총격을 가했습니다. 경찰과 대치하다 스스로 목숨을 끊은 총격범은 라스베이거스 인근에 거주하는 예순네 살의 백인 남성 스티븐 패덕으로 밝혀졌습니다. 패덕은 범행 사흘 전부터 이 호텔에 머물러 왔으며 방에는 전자동 소총을 비롯한 스물세 정의 총기가 있었고 자택에서도 열아홉 정의 총기와 폭발물이 발견됐습니다. 범행 후 이슬람 무장 세력인 아이에스가 자신들의 소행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지만 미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는 조직적인 테러 혐의점은 없으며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엑스 사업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백이십 대 양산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업의 핵심인 기술 이전 과정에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당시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는 우리 군의 차세대 전투기로 미국 록히드 마틴사의 에프 삼십오 에이를 선정했습니다.
공중전력 공백 최소화를 위해 한국형 전투기 등을 적기 확보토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런데 삼 년 가까이 지난 지난해부터 진행된 기술 이전 상황을 살펴봤더니 총체적으로 목표치에 못 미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기술 전수를 위한 인력은 해마다 삼백육십 명을 지원받도록 했지만 현재까지 파견 인력은 사십 명에 불과하고 기술 자료 분야는 오십만 쪽에 이르는 자료 중에 십육만 쪽 삼십이 퍼센트만 제공됐습니다. 더 심각한 건 교육 자료인 기술 보고서 삼만 쪽에 이르는데 이백 쪽만 제공돼 일 퍼센트에도 못 미칩니다. 기술 이전과 관련된 스물한 개 전 항목이 이처럼 목표치에 턱없이 모자랍니다. 방위사업청은 케이에프엑스 같은 대형 사업은 계획대로 이뤄지는데 한계가 있다면서 지난 팔월 미국에 이 차 보완 요구안을 제출해놓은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스물한 개 핵심 기술 이전이 필수적입니다. 미국과의 조속한 협상을 통해 전력화가 지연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협상 단계부터 전투기의 눈에 해당하는 에이사 레이더 핵심 기술 이전은 거부당한 데 이어 그나마 받기로 한 스물한 개 항목도 부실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역대 단일 무기 도입 사업 중 최대 규모라는 십팔조 원짜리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신뢰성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황재규입니다.
북한이 폐쇄된 개성공단 내 공장을 몰래 가동하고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정부는 사실 확인에 나섰습니다. 구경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 자유아시아방송은 북한이 개성공단 내 우리 측 의류공장 열아홉 곳을 은밀하게 가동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의 대북 소식통을 인용해 우리 정부와 사전 협의 없이 북한 내수용 의류와 중국에서 들여온 원단을 재가공하는 물량을 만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당국이 군수산업용 전기를 특별 공급했고 보안에 각별히 신경을 써 밖에서 들여다보거나 불빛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철저하게 가림막으로 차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공장 가동을 시작한 시점은 육 개월이 넘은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정부는 사실 확인에 착수했습니다. 통일부 관계자는 개성공단 물품 무단 사용은 우리 국민의 재산을 침해하는 불법 행위라며 사실이라면 북한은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이월 개성공단이 폐쇄된 이후 일 년여간 원자재 등을 방치해왔던 북한은 올해 들어 수차례 개성공단 물품을 무단 사용한 정황을 보였습니다. 출퇴근용 버스를 시내에서 사용하고 주차된 차량 백여 대를 다른 곳으로 옮긴 정황이 위성사진에 포착된 바 있습니다. 유엔 대북제재 결의안에 섬유제품 전면 수출 금지가 포함돼 있어 개성공단 가동은 한시적일 것이란 분석입니다.
대중국 수출이 막힌 상황에서 마른 수건도 짜내는 그런 심정, 또 그 과정에서 한국 정부에 대한 불만을 표현하는 그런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발표된 십사 공동선언 십 주년을 하루 앞두고 북한은 한국의 현 집권 세력이 미국의 북침 책동에 편승해 트럼프 대통령 비위 맞추기에 급급하다고 비난전을 이어갔습니다. 엠비씨 뉴스 구경근입니다.
부산항에서 살인개미로 불리는 맹독성 붉은 도깨비가 발견된 지 닷새째인데요. 당국이 확산을 막으려고 안간 힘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입 경로도 번식을 하는 여왕개미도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장유진 기자입니다.
부산 항 감만부두, 아스팔트 걷어내기 작업이 한창입니다. 정부는 붉은 도깨비 확산을 막고자 오늘 오후부터 도깨비가 처음 발견된 지점에서 반경과 깊이 삼에서 오 미터 규모로 땅 파기 작업에 나섰습니다. 붉은 도깨비의 추가 유입 여부를 확인하고 앞서 발견된 붉은 도깨비 집의 여왕개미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여왕개미가 있다고 하면 무리가 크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제 박멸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추가적인 확인 작업 차원에서 하는 것이고.
이와 함께 정부는 붉은 도깨비가 추가 유입될 가능성에 대비해 전국 스물두 개 항만과 인근 지역의 예방조사를 강화하고 방역 활동에 주력할 방침입니다.
도깨미는 몸은 적갈색, 배는 검붉은색이며 크기는 삼에서 육 밀리미터인 게 특징인데 농림축산검역본부는 도깨미를 발견하면 접촉하지 말고 신고해달라는 내용의 안내문을 배포했습니다. 또한 도깨미에 물렸을 경우 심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면서 호흡 곤란과 현기증 등의 증상이 보이면 바로 병원에 가라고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유진입니다.
라스베이거스 총기 난사범은 전과가 없고 재산도 충분한 회계사 출신의 평범한 은퇴자였습니다. 때문에 사이코패스 성향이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나리 기자입니다.
라스베이거스 총기 난사는 치밀하게 계획됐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순네 살의 스티븐 패덕은 나흘 전 범행 장소로 사용한 삼십이 층 호텔방에 체크인을 했고 방에서는 다수의 총기가 발견됐습니다.
Um, he's frequented here a couple different times. We sold him a shotgun, and so I was starting to get nervous going, did that get used in this rampage?
피해를 키우기 위해 높은 곳에서 아래를 향해 총기를 난사하고 휴일 밤 대규모 인파가 모인 공연장을 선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당장의 관심사는 범행 동기입니다. 패덕은 도박을 좋아하지만 전과가 없는 평범한 은퇴자로 회계사였으며 조종사 면허증과 소형 비행기 두 대를 가지고 있고 크루즈 여행을 즐기는 자산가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Just nothing. Yeah. I mean, it's all in the public record. He did stuff. He went to college. He had a job. You know, we owned some apartments. We sold some apartments.
Law enforcement officials tell C N N as of now don't believe she was involved in the shooting.
다만 사이코패스 성향의 반사회 범죄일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And while Paddock didn't have a criminal history, according to officials, his now deceased father had a colorful criminal past.
패덕의 부친은 은행 강도범으로 팔 년간 에프비아이 지명수배 명단에 올랐으며 사이코패스 성향에 자살 가능성이 있으며 총기로 무장한 매우 위험한 사람으로 간주됐습니다.
Benjamin Hoskins Paddock spent eight years on the F B I's most wanted list for bank robbery.
경찰은 패덕이 범행 직후 스스로 목숨을 끊어 정확한 범행 동기는 당분간 의문으로 남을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나리입니다.
내일 추석을 앞두고 옹기종기 모여 전 부치고 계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지금 쓰시는 프라이팬 한번 살펴보시죠. 혹시 코팅이 벗겨져 있진 않습니까? 이 코팅이 벗겨지면 중금속이 노출돼 건강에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이와 관련한 안전 인증 기준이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김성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가족들과 먹을 전을 부치는 주부 박미령 씨. 프라이팬의 코팅이 벗겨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사용하는데 오래 쓸수록 조금씩 훼손되는 걸 피할 순 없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찜찜해집니다.
프라이팬 코팅이 벗겨지는 게 눈에 띄면 버리게 되지만 그 전까지는 찜찜해도 아까워서 쓰는 편입니다.
프라이팬 코팅이 벗겨지면서 조금씩 철판 부분이 드러나게 되는데 이 철판에 어떤 성분이 들어가는지 소비자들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마트 등에서 판매되는 프라이팬에는 대부분 알루미늄이라고만 쓰여 있을 뿐 정확한 재료명이나 함량은 표기돼 있지 않습니다.
금속을 녹여 만드는 프라이팬의 경우 알루미늄 이외에 납 등 십여 가지 성분을 녹여 만들지만 안전 규격에 대한 인증 기준은 없습니다.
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식품하고 저 접촉하지 않는 면에 대해서 정하고 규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프라이팬 코팅이 벗겨진 상태에서 조리하다 보면 철판에 함유되어 있는 납 등 중금속의 음식이 그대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
코팅이 벗겨지니까 그 금속성 또 유해 물질들, 중금속 같은 성분들, 납이라든가 뭐 이런 물질들도 배출되는 문제가 있죠.
프라이팬을 사용할 때는 금속 물질 대신 나무 주걱 등을 사용하고 닦을 때는 부드러운 재질로 닦아야 하며 코팅이 벗겨지면 즉시 교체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또 프라이팬이 지나치게 얇은 것은 코팅 두께도 그만큼 얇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은 그만큼 짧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성민입니다.
고향에 갈 때마다 느끼시겠지만 우리나라의 고령화도 급격히 진행되고 있는데요. 우리보다 먼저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일본에선 노인들이 쉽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동수단으로 초소형 자동차가 인기라고 합니다. 도쿄 강명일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혼다가 개발한 초소형 이동수단 엠씨 베타입니다. 혼다는 이 년 전 구마모토현과 오키나와, 사이타마 세 곳의 초등학교에 엠씨 베타를 선보이고 아이들에게 차량 디자인을 맡겼습니다. 최우수 작품은 바로 차량에 적용돼 알록달록한 장난감 자동차처럼 모습을 바꿨습니다.
このデザインでみんなの心が明るく楽しくなってくれればいいなと思いました。
새로운 디자인의 차량은 학교 운동회 때 그리고 개학식 때 전교생에게 선보이면서 아이들의 인기를 독차지합니다. 일, 이인승 초소형 자동차는 대부분 전기차로 최대 시속 칠십, 팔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데 도로폭이 이 미터보다 좁은 곳이 많은 일본 골목길을 쏙쏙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력이 약해 에어컨이 나오지 않고 유리창 서리 방지를 위해 창문이 없는 차량이 많습니다. 주차 규격을 어떻게 할지, 보행자와의 관계를 어떻게 할지, 충전 시설을 어떻게 할지 모든 것이 아직 실험 단계입니다. 현재는 정해진 관광 루트를 달리는 관광용 차량이나 노인들을 위한 방문 보건 서비스 차량으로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高齢者が街へ出ないというのが基本的にはやっぱり交通手段がない。で、この交通手段になればいいなと思ってます。
도요타와 닛산, 혼다 등 자동차 메이커들은 지방자치단체와 협약을 맺고 무료로 혹은 이삼천 원의 돈을 내고 차를 이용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위험하다는 생각에 선뜻 이용하려는 사람이 많지 않지만 미래의 노인 수요를 감안해 정부가 나서 적극적으로 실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엠비씨 뉴스 강멸입니다.
최근 아이에스의 소행으로 보이는 테러가 잇따른 영국에서 무슬림을 노린 보복성 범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강력 대응을 천명한 영국 당국은 온라인상의 선동도 처벌하기로 했습니다. 런던에서 박상규 특파원입니다.
이슬람 최대 명절 희생제에 참석하기 위해 모인 무슬림을 향해 백인 여성이 쉴 새 없이 욕설을 퍼붓습니다. 십 대 초반의 청소년들이 오십 대 택시기사에게 침을 뱉고 주먹을 휘두릅니다. 행인들이 말려도 소용이 없습니다. 무슬림 입주가 예정된 집에는 무슬림을 비난하는 페인트 낙서가 됐다는 신고가 잇따르고 산성핵 공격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국 육군의 이십 대와 삼십 대 병사 두 명이 소수인종을 겨냥한 테러를 준비하던 조직의 일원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The British Army needs to look into um, far-right extremism and radicalisation within the British Army itself.
사법당국의 소극적인 대처가 증오범죄 증가를 부추기고 있다는 비판이 잇따르는 가운데 검찰은 소셜미디어 등 사이버 공간에서 증오범죄를 선동하는 발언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대책을 내놨습니다.
Hate crime occurs both online and offline, and if, no matter where it occurs, people should feel confident to come forward, report it.
영국 검찰은 증오범죄가 사회를 좀먹는 피해를 주고 있다면서 범죄를 선동하는 게시물의 최초 작성자는 물론 유포자도 추적해 기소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런던에서 엠비씨 뉴스 박상규입니다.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하던 차량이 횡단보도를 건너는 자전거를 들이받았다면 이 사고의 책임은 어떻게 나뉠까요? 법원은 자전거를 탄 사람에게도 잘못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홍승욱 기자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최모 씨는 세종시 조치원역 인근의 한 사거리에서 자전거를 타고 가다 사고를 당했습니다. 김모 씨가 몰던 일 톤 트럭이 횡단보도를 건너던 최 씨를 미처 보지 못한 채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시도했고 이를 피하지 못한 최 씨의 자전거 뒷부분을 들이받은 겁니다. 충격으로 넘어진 최 씨는 척추 등을 다쳐 다섯 달 넘게 입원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최 씨와 자녀들은 트럭 운전자 김 씨에게 사고 손해배상금으로 팔천구백여만 원을 지급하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최 씨에게도 일부 잘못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도로교통법상 자전거도 오토바이처럼 차량으로 분류되는 만큼 횡단보도에서는 내려서 끌고 갔어야 하는데 이를 지키지 않았고 비스듬한 방향으로 자전거를 몰다가 횡단보도를 벗어난 지점에서 사고를 낸 것도 손해를 키웠다고 봤습니다.
보행 신호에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횡단보도를 벗어난 상태에서 차량과 충돌했다면 자전거 탑승자에게도 이십 퍼센트의 과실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법원은 트럭 운전자 김 씨 측 과실 비율을 팔십 퍼센트만 인정하고 최 씨 측에 미리 건넨 치료비 등을 뺀 사천칠백여만 원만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승욱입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사십 분쯤 제주시 조천읍 신촌포구 인근 해상에서 추석 연휴를 맞아 낚시를 하던 마흔 살 허모 씨 가족 다섯 명이 배가 뒤집히며 물에 빠졌습니다. 사고 직후 근처에 있던 주민들이 허 씨 부부와 한 살 배기 딸, 허 씨 남동생은 구조했지만 네 살 난 아들은 결국 숨졌습니다.